지난 이야기 레오팀과 앙해팀의 상금 만원을 건 대결이 시작되고 열심히 해보는 레오팀이었지만 스코어는 앙해팀이 더 가져가게 된다. 후반전에서 반전이 있을지 아니면 그냥 개같이 멸망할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
나랑 건시 일로, 건시랑 나랑 B를 볼게.
어, 그럼 나
아, 그 호랑이랑 호랑이랑 A 가고 그다음에 앙해가 mid 봐줘.
나
mid mid 여기 여기 여기.
아, 프렌즈 들고 나가야지.
네.
백싸움 맞아. 자, 천, 자 천천히 밀고.
저거 기절보 못 먹는다. 개 같은 거. 버그 고쳐라 라이엇.
방출 준비. 아,
스파이크 설치 예정.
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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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Nice 좋아.
진입할란다. 나 갈게.
아 여기 여기 들어왔어.
아 잠깐만.
아 저거까지 땄어야 됐는데.
아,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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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얘 돌리는 사운드 돌린다 돌린다.
아, 돌린다 돌리는 소리 있거든. Nice.
Nice.
한 명 더 한 명 더.
앙해 나 내가 붙어줄게. 그 펀치 뚫어줘.
Nice.
그렇지. 아 야무지다. 이게 프렌즈지. 아.
야 콘돔맨 좋았다.
뭐라고요? <laughs>
와 이거 저 때문에 좀 애매하다 이러면.
됐다.
어?
오야 잠깐만. 일단 일단 밀어볼게.
내가 왔어. 재장전.
아 나.
이거 함정 먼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?
프렌즈 했으면 됐어. 함정? 어 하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을 거야 하나 더 있을 거야.
함정 뺐다. 덥다 덥다 덥다.
자 날아가.
야야 빼 빼 빼 빼 빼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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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야 뒤 봐, 뒤 뒤 뒤 뒤 뒤.
됐다. 아이고.
좋아. 한 명씩 한 명씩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벽 깔고 벽 깔아도 돼 벽 깔아도 돼. 벽 깔아 벽 깔아.
백사 있다 백사 있다.
어 이게 이게 시간이야? 여기 여기 여기.
와 아레스.
됐지.
돈에 미친 놈들 저거.
뒤에 뒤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저, 저, 어, 천천히 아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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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레스야.
포겨 포겨.
찍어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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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레스야. 천천히. 어, 천천히 해체 안 한다.
오!
딸 딸려고 하지 마. 그냥 나와서 peeking만 해.
어.
어! 되냐 이거?
아, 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
와!
그니까 싸, 싸우면 안 돼.
와.
싸우면 안 돼.
Nice. 좋아.
케이크 한번 쳐봐?
그다음에 아니, 이렇게
호랑아, 여기 여기 있으면 그냥 우리 시작 지점에 있다가 내가 오라면 와줘.
오케이, 오케이.
세팅 A 세팅.
아이스 잡아야 돼. 아이스 들어오는 거 잡아야 돼.
나 나 여기 마켓 보고 있을게 그럼.
아이스 내지 마.
잡았다.
그렇지. 됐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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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연막 뺐어.
얘네 돌린다 돌린다 돌린다. Mid에서 돌릴 것 같아.
호랑아 mid 가줘 mid 봐줘.
나 막을만해.
야, 앞에 옆에 대기 옆에 옆에 대기 타는 거 조심. 없냐? 어, 있다. 메인도 있어요.
이거 다 다 다 다시 비비비비비.
다시 돌려 다시 돌려 다시 돌려.
다시 다시 빠르게 빠르게 돌려 빠르게 돌려.
돌리는 소리?
죽었어. 어,
돌린다 돌린다 돌린다.
왠지 빼도 돼.
여기 돌, mid 돌.
뺑 까면서 뺑 까면서.
아, 뒤에 있다. 스파이크 설치 예정.
천천히. 아, 뒤 뒤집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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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.
설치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씨발.
설 여기야. 설 여기야. 찬다. 나이스 컷.
충전이 필요해. 쓸어버려 폭파범.
아.
뭐야, 근데 상대 레오 쟤 언제 올라왔냐 저렇게 순위.
어.
몇 폰데?
아, 나랑 어, 지호랑 나랑 했으면 전혀 상대 안 돼.
볼트?
디폴트. 야, 스파 놔줘 일단.
얘 천천히 오나봐.
음.
mid 조심.
mid. 앙해야, 무리 안 해도 돼.
좀 빼줄게.
앙해 앙해 로이키 텐카이 한 번에.
여기 여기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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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한번 줘? 아, 씨팔 못 참겠다.
와, 이 병신 새끼.
그 앞에 이상한 놈 있어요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Nice nice.
이제 공 써줘. 어, 잠깐만. 어? 아, 빼 빼 빼.
아.
아이고.
이러면
얘네 뺐다. 뺐어.
B 조심.
내가 보는 중.
아이고.
어우, 자리 참 족같이 잡아놨네. 자, 한 번 더 보자.
야, 앞에 있어 앞에 있어.
어, 나오는 거 잡자.
B 붙어줘. 그냥 B 붙어줘.
B다 B
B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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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다. <laughs> 얘네 돌릴 시간 없다. 그냥 B 다 붙을게. Nice.
아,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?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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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한 명 씨발.
아, 이거는.
아.
수비팀 승리.
자, 일단 일단 일 라운드 내줬고.